이야기 좀 해주실까요? 제가 마이크를 드리도록 소문이 났더라고요.
아, 그래요? 라면은 잘 끓입니다.
네네. 라면, 라면만 잘 끓이면 뭐든 잘하죠. 라면이 최고의 요리인데.
네네.
네.
아유,
그러면 하루에 야, 라면을 몇 개 정도 드세요?
한 개 먹어요, 하나.
한 개 정도. 아, 그래도 많이 드시진 않구나.
네네네.
오늘 그 보니까 양옆에 계신 교수님께서 꼬치하고 샐러드를 이렇게 준비하신다고 하시는데 이 두 가지 메뉴 중에서 서진 씨는 어떤 메뉴가 마음에 드세요?
네네.
아직 맛을 못 봤지만.
그러니까 너무 고민이 되는데 조금 더 익숙한 꼬치가, 네네.
네네. 꼬치. 아, 네, 꼬치, 해산물 꼬치.
실패할 확률이 적을 것 같아가지고.
실패할 확률. 제가 안 그래도 듣기에도 그 서진 씨가 전 굽는 요리를 또 잘한다고 하더라 들었어요.
네네. 아, 네네네네.
그래서 전통시장에서 인기가 많으신가 봐요.
<laughs>
네. 그래서 그러면은 서진 씨께서는 두 가지 요리 중에서 해산물 꼬치를 이렇게 만들어 주실 거예요.
네네.
하지만 부담 가지 않게끔 옆에 있는 교수님께서 함께 지도하시면서 조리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서진 씨 한창 기다린 팬분들께 간단하게 좀 인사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코로나 조심하시고, 어, 오늘 비가 많이 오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어, 많은 자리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음.
좋은 요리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집에 가서 꼭 해드시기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여러분들 서진 씨가 만든 해산물 꼬치 기대되시죠?
네, 자, 그럼 지금부터 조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만들어 주십시오. 네. 자, 지금 여기서 아주 중요한 순서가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개발된 영일대 북부시장의 특화 상품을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셔야 하잖아요. 그래서 포항시와 영일대 북부시장 그리고 한국캠핑문화연구소가 포항 영일대 북부시장의 제품 홍보와 전통시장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상생 협력을 도모하는 업무 협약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강덕 포항시장님과 이성관 영일대 북부시장 상임회장님, 그리고 성영준 한국캠핑문화연구소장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잠시 이강덕 시장님께 협약식에 따른 격려와 인사 말씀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어, 우리 저 박서준 씨가 유명한 모양이네요. 저는 저 때문에 온 줄 알았더만 박서준 씨 때문에 다 온 것 같아요. 박서준 씨 좋아요, 여러분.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 협약식을 계기로 해서 어, 우리 중소상공인들하고 어, 현장에 있는 이 구매자들하고 바로 연결을 시켜서 우리 영일대 북부시장에 신선한 제품을 가지고 신선한 원료, 식품 원료를 가지고 만든 어, 우리 밀키트가 바로 소비자에게 전해지는 그런 구조가 이제 생기게 되었습니다. 특히 우리 박서준 씨와 유명 우리 교수님들이 오셔서 함께 이렇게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더욱더 오늘 어, 이 자리가 빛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여기 와 계신 모든 분들 우리 영일대 해수욕장, 영일대 북부시장에 많은 관심 계속 보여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강덕 포항시장님께서 격려와 인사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자, 한참 요리가 진행 중에 있죠? 자, 서진 씨 제 옆으로 한번 모셔가도 괜찮을까요? 네, 자, 서진 씨 제 옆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쯤에서 포항시 남구에 소재한 포항 국민여가 캠핑장을 한번 연결해 볼까 합니다. 안녕하세요, 정소 씨. 제 목소리가 들리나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포항 국민여가 캠핑장에 나와 있는 박정솔이라고 합니다. 아, 목소리가 잘 들릴 뿐만 아니라 어, 아까 협약식을 하는 그런 모습까지도 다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네, 오늘 비 소식이 있었는데요. 캠핑장 현장 분위기는 어떤가요?
네, 이곳 캠핑장은 어, 점심쯤부터 계속 비가 내리고 있었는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캠핑을 즐기려고 네, 많은 사람들이 어, 찾아오고 있었습니다. 어, 그럼 저는 이제 캠핑 가족분 한 팀을 만나보도록 할 텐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아, 조금 가까이 앉아볼까요?
네, 혹시 어디에서 온 누구인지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포항시 지곡동에서 온 황지철 씨 가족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저희 스튜디오랑 저희가 현장이랑 연결이 되어 있는데 저희 이강덕 포항시장님과 저희 박서진, 그 장구의 신, 박서진 왕자님이 계시는데 한번 혹시 인사 한번 나눠볼까요?
네. 시장님, 박서진 가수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그게 저 중령생태 캠핑장 좋죠?
네, 너무 좋습니다.
예, 거기서 우리 여기 싱싱한 식재료를 가지고 만든 밀키트를 먹으면 굉장히 좋은 효과가 될 겁니다. 많이 많이 즐겨 드세요.
네.
어, 네, 어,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드리면서요. 어, 일단은 저희가 간단하게 인터뷰를 진행할 건데 혹시 이렇게 비가 이렇게 많이 오고 있잖아요.
네.
어, 그런데 이렇게 캠핑장에 오게 된 특별한 이유 같은 게 있을까요?
코로나로 인해서 너무 지쳐 있어가지고 스트레스도 받고 힐링 좀 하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아, 이거 때마침 어,
아, 그래요. 네네, 그래요. 그 정소 씨, 오늘 제 옆에는 지금 서진 씨가 계세요. 지금 딸 힐링 시켜주려고 나오신 분이 계시는데 우리 어머니, 어머니 제 옆에 계신 박서진 씨하고 인사 좀 나누 힐링하세요.
네네.
인사 한번 나눌까요?
네, 박서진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박서진입니다. 네.
네, 오늘 서진 씨께서 제 옆에서 직접 요리를 하시는데요.
네네.
해산물 꼬치를 요리하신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곳에서 해산물 꼬치를 또 즐겨보면 좋을 것 같고요. 서진 씨에게 특별하게 좀 이게 오늘 단독 인터뷰세요. 네, 단독 인터뷰. 이 많은 팬들 중에서 단독으로 인터뷰하시는데 정말 오늘 복권 당첨되신 거예요.
<laughs>
네, 서진 씨한테 질문 있거나 뭐 애정 표현 있거나 이렇게 메시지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희 딸이 그 노래에 관심, 그, 그 노래 부른다 관심 많은데 그 어떻게 해서 진, 그 가수계에 진출하게 되셨어요?
어, 저는 해산물에 관한 건 <laughs> 잘 모르.
궁금합니다.
<laughs> 저도요.
어, 네네. 너무 개인적인 거 물어보셔가지고 그냥 열심히 꿈을 향해서 달리시다 보면 저절로 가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따님분이 가수의 꿈을 가지시다고 하셨는데 부모님이 적극적으로 응원해주시고 밀어주신다면 따님분은 더 힘을 얻어서 열심히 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든든한 조력자는 부모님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부모님이 옆에서 든든하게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머, 말씀도 잘하세요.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서진 씨 지금 보니까는요, 서진 씨가 아까 해산물 꼬치를 요리하신다 하셨잖아요.
네. 네네네.
저기 현장에도 보니까 지금 해산물 꼬치를 준비하셨더라고요. 그죠?
네, 맞네요.
아.
네, 맞습니다.
해산물 꼬치.
저희도 상 다 차려놨습니다.
상을 벌써 차려놓으셨습니다. 어, 맛있겠다. 그러면 한번 맛보실까요? 거기 현장에서? 먼저 한번 맛보셔도 돼요.
마스크 내릴게요.
네, 그러십시오.
예의도 바르.
그래요, 맞아요.
네네.
자, 맛보시는 동안 우리 서진 씨는 평소에 즐겨 먹는 음식이 뭐세요?
저는 고기를.
음. 고기!
네네.
아, 아니요, 괜찮아요.
여기서 이런 말하면 안 돼요. 고기. 네네.
어, 고기에다가 이제는 메뉴가 바뀔 예정이잖아요.
네네네.
그죠? 뭐로 바뀔 예정이죠?
그래서 오늘부터는 해산물로
응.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응.
등푸른 막회.
맛이 어떠셨어요?
무침하고 해산물이랑 레몬이랑 너무 궁합이 잘 맞고 맛있습니다.
어, 그렇구나. 저희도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후! 감사합니다. 어, 전국 배송이 다 된다고 하니까.
아.
네네네. 그래서 검색해가지고 오늘 발표되는 신메뉴는 시월부터 판매가 되고요.
야.
그전에는 등푸른 막회하고 그리고 하나 더, 어, 뭐였죠? 물회. 어, 물회는 배송이 된다고 하니까, 네, 그거를 주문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멀리서도 포항의 맛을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싱싱한 해산물을 자기 집 앞에서 먹을 수 있다는 거.
네네네. 맞아요.
네네.
자, 서진 씨가 한참 달려오셨는데 저희가 또 이렇게 인터뷰를 나눈 동안 옆에 요리는 또 어떻게 되는지 궁금이 되는데요.
네. 네네.
네, 배가 고프잖아요. 그죠? 쓰러질 것 같다고 말씀하셨는데 <laughs> 현기증 나신다고.
그러니까요. 현기증 납니다.
자, 서진 씨가 만든 음식을 저희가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 꼬치는 준비가 다 됐죠? 네네. 꼬치 시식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일단 마스크는 벗고. 자, 일단 빛깔이 어우, 토마토가 들어가서 빨갛고 노랗고 빛깔이 너무 좋아요.
네. 네. 일단은 어, 제가 눈으로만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네. 눈으로만 보니까 지금 색깔이 이제 토마토도 들어가고요.
왕자님 맛있었어요.
어, 토마토가 빨갛고 노란색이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색깔만 봐도 너무나 맛있고 깨끗하게 보이고 신선해 보이고요.
자, 네. 자, 먼저 드셔보신 우리 오징어가 또 삶아져 있어.
우리 시장님께서 맛이 어떤지 꼬들꼬들한 느낌이 맛보지 않은 식감이 느껴져요. 서진 씨도 배고프다는데 맛있게 드시고 계시고요.
예, 아, 정말 맛있습니다. 이
자, 시장님 몇 점 하셨죠? 좀 더 드셔도 되는데 <laughs> 많이 드셔도 싹 다 비우고 가셔도 돼요.
식재료가 우선 좋고요. 거기에 소스가 아주 특이하게 맛있는 것 같습니다. 이 문어를, 문어를 이용한, 어, 샐러드도 맛있고, 또 고동, 고동을 이용한 소라, 소라를 이용한 샐러드, 이거, 이거 뭐 샐러드가 뭐예요, 이게?
자, 이거 꼬치, 꼬치.
이름이 뭐예요? 꼬치도 아주 맛있습니다.
해산물 꼬치, 해산물 꼬치. 해산물 꼬치.
예, 전국에서 오신 여러분 많이 주문해서 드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네. 자, 무엇보다 아마도 우리 이제 여기 계신 분들은 이미 해산물을 좀 많이 드셔봤던 분들인데 서진 씨 같은 경우는 사실 바쁜 일정 때문에 많이 드시지도 못해요. 그래서 우리 서진 씨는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해요.
네, 일단 첫 번째로 어, 저는 샐러드를 먹었거든요.
샐러드.
네, 근데 스- 레몬을 드레싱으로 사용한 샐러드라서 그런지 비린 맛이 하나도 없었고 어, 문어 숙회와 토마토를 같이 먹었는데 고기 먹는 것 같아가지고
아. 아, 역시 박수 한번 주세요.
너무 맛있어요.
센스쟁이들.
네네. 아, 싸가고 싶네요, 지금.
아, 그래요.
네네.
<laughs> 이제 싸드릴게요. 이제. 그리고 또 꼬치도 맛보셨죠?
네네.
직접 만드시, 여기 같이 구우셨잖아요.
네네. 처음에 술로다가 비린 맛을 잡고 그다음 간장으로 베이스를 해서 짭조름한 맛있는 꼬치를 만들었는데 역시 한번 드셔보시면 내가 좋아하는 사랑하는 사람한테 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딱 드실 거예요.
아, 아, 이거는 아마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일단은 여기 계신 팬클럽 분들과 나누고 싶다는 그 메시지.
네. 음, 음. 네네.
두 번째, 이 포항 시민분들과 나누고 싶다는 이 메시지 아닐까요?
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죠? 역시 센스쟁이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제가 알기로는요, 그 서진 씨가 이게 어, 날것을 잘 못 드시기 때문에 고기를 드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네.
그래서 지금 오늘 요리한 거는 이 해산물을 다 익힌 음식들이에요.
네네네.
그래서 캠핑장에서도 익혀서 안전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요리로 여러분들에게 선보이겠고, 또 특히나 날것을 못 드린 서진 씨처럼 이렇게 조리를 잘 해서 상큼하게 먹을 수 있는 요리라서 접하기 쉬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죠?
거부감이 없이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근데 쓰러질 것 같다 했는데 이것만 드셔도 괜찮으세요?
아, 근데 제가 여기서 많이 배를 채워 드시면 보는 사람이 세상에서 제일 먹는 거를 쳐다보는 게 추접하다고 하죠.
네. 음. 아니에요. 여기 내가 제가 알기로는요, 한 일주일 정도 식사 안 하셔도 서진 씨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실 것 같아요.
네.
맞죠?
아이고, 신기하게 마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우리 시장님께서 오늘 사실은 우리 시장님도요, 포항에서 청년들하고 시민들에게 인기가 정말 많으세요. 근데 이제 서진 씨가 이렇게 와서 팬클럽 때 다른 지역의 팬클럽 분들을 모시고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어, 시장님께서 우리 서진 씨에게 앞으로 뭐 특별하게 포항을 위해서 홍보를 좀 해달라라는 좀 부탁을 하시는 건 어떨까요? 어떤 메시지?
예, 어, 오늘 우리 저 오신 분들 보고 와, 우리 서진 씨 인기가 대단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빨간 옷을 한번 입고 다녀볼까 저도 그 생각을 했어요.
아, <laughs> 아.
예? 예, 우리 서진 씨가 이게 저 장구 치는 것처럼 신나게 우리 여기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이렇게 홍보를 해주고 또 동해안의 싱싱한 이런 그 회라, 회, 회거리라든지 여러 식재료나 이런 걸 선전해주면은 우리 정말 이 살맛 날 것 같아요. 또 우리 저 전국의 소비자가 이 싱싱한 걸 것을 즐기고 또 더 행복할 것 같아요. 그, 그런 부분에 우리 박서진 씨가 오늘처럼 이렇게 계속 앞장서 주시면 복 많이 받을 거예요.
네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중요한 거는 시장님, 서진 씨 많이 불러주는 게 중요해요. 맞죠, 여러분? 팬분들 많이 많이 이렇게 오게끔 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 그러니까요.
네.
제가 고향이 삼천포거든요.
아, 삼천포.
포항이랑 삼천포랑 비슷한 점이 많아요.
응.
해, 해산물이랑 어류 같은 게 주 생산업을 사용하고 있고 관광도시라는 것을 어, 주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앞으로 삼천포보다 포항을 더 홍보하면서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포. 응, 맞아요.
<laughs>
아, 역시 센스쟁이 서.
네. 네네.
네, 서진 씨는 포항시에 오니까 이 해산물뿐만 아니라 포항시 분위기가 어땠나요?
너무 이뻤던 것 같아요. 처음에 예전에 녹화 방송 때문에 한번 왔었는데 영일대 해수욕장, 네, 야경을 보는데 그냥 나도 모르게 녹아내리면서 빠져들더라고요.
음. 유명하죠. 네. 아, 사랑에 빠졌어, 포항에.
네네. 아, 정말 좋다. 여기에 좀 머무르고 싶다라는 생각이 간절하게 들던 곳이 포항이었죠.
아, 그렇구나. 여러분, 가지 말라고 붙잡는 박수 한번 해주세요.
<laughs>
<laughs> 가지 마세요. 포항에 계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 다른 지역에 분들 막 오게끔 인구 이동을 하게끔 사실 우리 포항시장님 좋아하세요.
네네.
그죠?
아, <laughs>
<laughs> 네. 시장님과 의원님들 그리고 상임 회장님께서 계시는 자리에서 서진 씨가 약속하면 하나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네.
서진 씨 하면은 워낙 전통시장에서 홍보를 많이 하는 분으로 유명해요.
아, 네네.
그래서 영일대 북부시장 특화 상품 신메뉴가 오는 시월에 출시가 되는데 그때 런칭 기념행사에 다시 오셔서 그날은 영일대 북부시장 홍보대사 역할을 톡톡히 해주시는 건 어떨까요?
음. 어, 너무 감사하죠. 제가 더 영광입니다.
야. 아, 우리 시장님 앞에서 <laughs> 약속을 이렇게 해주셨고 여러분들 앞에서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때 바쁜 스케줄이시더라도 꼭 오셔서 홍보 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네.
약속하신 겁니다.
네네네.
자, 감사합니다. 네, 자.